삼 번 풀겠습니다. x의 범위가 주어져 있고 y의 범위가 주어져 있는데 x제곱 마이너스 y죠. 여기서 조심하실 게 있습니다. 제곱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는데요. 마이너스 이부터 x가 삼이에요. 그러면 제곱을 하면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x의 제곱을 하면 얘가 사니까 아 사부터 구까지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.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있는 숫자 중에 누가 있냐면요. 영이 있습니다. 즉 어떤 수의 제곱은요. 제일 작을 때가 언제죠? 그쵸? 영입니다. 영 이상입니다. 왜냐면요. 양수를 제곱하면 양수가 됩니다. 영보다 크죠? 음수를 제곱해도 양수가 됩니다. 영보다 크죠? 단 영을 제곱하면 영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마이너스 이부터 삼 사이에 있는 숫자들 중에서 아무 제곱을 하면 전부 다 양수가 돼요. 얘도 제곱하면 사 되는 거죠. 만약에 마이너스를 제곱하면 뭐가 될까요? 일 되는 거죠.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제곱하면 사분의 일이 되겠죠. 당연히 이쪽에 있는 숫자들도 양수가 되겠죠. 즉 x제곱을 했을 경우에 영이 만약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제일 작은 숫자는 영입니다. 그래서 x의 제곱은 사부터 구까지가 아니고요. x의 제곱은 물론 구는 맞습니다. 제일 클 때가 삼이니까요. 물론 음수로 절대값이 클 때 있으면 그거 쓰시면 되는데요. 지금은 마이너스 이하고 삼을 비교해봤을 때 절대값으로 비교해봤을 때 삼이 더 크죠. 제곱하면 구가 되고 얘는 제곱하면 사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일 컸을 때가 구가 되는 거고요. 제일 작을 때가 영부터 가능합니다. 이게 어떤 숫자의 제곱은 항상 영 이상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, 그러니까 이렇게 논리가 전개되는 겁니다. 요 범위 안에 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일 작은 숫자가 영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y 보겠습니다. y는 마이너스 삼부터 일까지가 되겠죠. 그러면 빼겠습니다. 뺄 때는 어떻게 빼죠? 그때 설명드렸는데 가장 작은 거에서 가장 큰 거를 빼시면 제일 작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x제곱 빼기 y는 언제 제일 최소값을 갖겠어요? x가 제일 적은 거에서 제일 큰 거를 뺐을 때, y가 제일 큰 걸 뺐을 때 가장 작은 값을 갖겠죠. 우리가 가장 작은 값에서 가장 큰 값을 빼야 작은 값을 갖잖아요. 그래서 빼면 마이너스 일 됩니다. 그럼 이 둘이 언제 제일 큰 값을 갖냐면요. 제일 큰 값에서 제일 작은 값을 뺄 때 제일 큰 값을 갖죠. 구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는 겁니다. 그러면 더하면 십이가 되겠죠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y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 이상 십이 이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더하기는 그냥 작은 것끼리 더하고 큰 것끼리 더하시면 되는데요. 빼기는 제일 작은 거에서 큰 거, 제일 큰 거에서 제일 작은 거 이렇게 빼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